여기에 있는 아이들도 한때는 어느 활동가에 의해 구조되었던 아이들입니다.
예!
마음만 앞서고 아이들을 끝까지 책임질 능력이 없었던 활동가는 내사랑 바둑이에 도움을 요청하고 잠적해버렸습니다.
그냥 처리하고 싶은 생각인데 지금 어떻게 되는지. 일단 거기다가 좀 했으면 좋겠는데 반려 마루에다. 그게 최선인 것 같아요.
하는데 안 될 확률이 많아가지고 안 됐을 때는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문제예요 지금.
안 하면은 뭐 걔네들 뭐 그러다 죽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야, 보다 보다 이런 개판은 처음이다 진짜. 제가 팔게요.
경기도 모처의 폐가에서 50여 아이들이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갇혀 있었고 견디지 못하고 먼저 떠나버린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예! 이제 문달. 예! 아, 작은 애들도 진짜 너무 불쌍하다. 밥을 주니까 어디선가 조그마한 아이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이거 진짜 너무 심각하다. 아, 마치 살려달라고 와서 이렇게 쳐다보는 것 같아요.
그 입원시키면 병원에 말해놨어. 얘는 입원시켜야지.
12 정상인데 100일 났어요.
예, 정말로 있죠.
100일.
아, 그래서 그 한 개 먹고 나니까 좋아갖고 막 눈이 반짝반짝해.
<laughs> 맞아.
낑낑 하면서 잔 거 있다.
네, 맞아.
매일 밥과 물을 챙기러 다닌 탓에 잠이 부족한 골드팡님은 차에서 쪽잠을 자고 있습니다.
아니 옛날에는 잘 다녔어. 우리 저기 있을 때는 이쪽에서 저쪽으로 잘 갔는데
그렇지. 갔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유기견 TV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일로 나오는 길을 모르는 거야.
폐가는 인적이 드문 산골 중턱에 있습니다. 급한 대로 아이들을 위해 사료를 공수해 왔습니다.
본인이 대표 선수.
내과가 없으니까.
미아가 없지.
부대표님은 매일 이렇게 사료를 주고 계십니다.
완전 난장판이 따로 없습니다, 진짜. 어우, 돌아버리겠다. 얘 피부가 왜 이래. 아유, 이리 봐. 밥 주려고 그런다, 밥 주려고. 그 위에 저 안쪽에 물이 다 단수가 돼가지고 이 통에다가 생수를 받아서 저 아이들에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근처 농장 주인에게 양해를 구해서 그쪽에 물을 얻어다 쓰고 있습니다.
보호소에 있는 아이들만 돌보기에도 벅찬 상황이지만 매일 이렇게 와서 아이들을 위해 물을 길어주고 계십니다.
시원한 물을 잘 받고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무거워서 어떻게 들고 와?
아, 괜찮아요. 근데 아까 팡님이 다 닦았는데. 예. <laughs> 그거 어차피 걔들은 거기에 먹지도 않는데 뭐. 예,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어우, 이거 허리 다 나가네.
안 돼.
<laughs>
우와.
야, 임마, 니네 물 주는 거야. 물 줄게. 아이고, 저 중성화 수술도 안 돼 있네. 저렇게 밖에 이미 나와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문이 열린 틈을 타서 이렇게 두세 마리가 밖으로 탈출한 것 같아요. 밥 주려고 그러는 거야, 밥 주려고. 대표님이 이렇게 와서 물 주고 밥 주고 하고 계신 거예요. 저번에 밤에 왔을 때는 이렇게 피부가 안 좋은지 몰랐는데, 아, 낮에 보니까 이게 엄청 심각합니다. 아, 너무 불쌍한 강아지들입니다. 얘네들이 중성화도 하나도 안 돼 있어가지고 지금 계속 개체수를 늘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기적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모두 안락사가 될 위기에 처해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 그게 아니라 개가 있다고. 안 무는지 어떻게 알아? 물고 나면은. 아, 야, 물면 안 돼.
처음 왔을 때에는 큰 아이들이 많아서 조금 무서웠습니다.
겁은 많아가지고 짖기는 저렇게 짖는데 가까이 가니까 막 도망가. 네, 뭐야, 누가 엉덩이 만져. 왜 내 엉덩이를 만져? 야, 깨물면 안 된다. 온 집안 구석구석에 아이들이 지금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기 작은, 작은 애기 강아지도 있어요. 주택 곳곳에서 강아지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경계하면서 짖긴 하는데 물진 않는 착한 아이들이에요. 야, 너 우리 보호소에 있는 후추랑 똑같이 생겼다. 곳곳에 피부병 있고, 이 아이는 목을 보니까 싸우다가 목을 물린 것 같아요. 아, 작은 애들도 진짜 너무 불쌍하다. 지금 저 아래 보시면 피부병이 장난 아니에요. 아, 내가 대신 미안해요, 진짜. 아, 마치 살려달라고 와서 이렇게 쳐다보는 것 같아요. 미안하다. 이 안은 지금 거의 폐가나 마찬가지예요. 와, 이거 귀신의 집 같습니다, 이거. 와, 이거 사람이 살긴 살았던 거야, 이거. 귀신의 집 같은데, 이거.
그래서 사람이 살긴 살았는데.
큰 강아지들의 눈치를 보느라 밥과 물도 제대로 먹지 못한 모양입니다. 작은 아이들이 유독 이 아이를 따라다니는 거 보니 아마 어미인 것 같습니다.
얘는 지금 온몸이 상처 투성입니다. 야, 왜 이래. 너 도와주려고 온 거 아니야. 얘 새끼 지키려고 그러는 건가? 저기 좀 소심한 아이들은 저쪽에 이렇게 숨어 있어요. 나와서 밥도 못 먹고. 저쪽에도 밥 하나 갖다 줘야 될 것 같은데.
저한테 가까이 와서 이렇게 관심을 보이는 아이들도 있어요. 얘가 하여튼간 제일 말썽쟁이야. 얘 계속 올 때마다 이렇게 짖어 얘는.
먹지 못하는 아이들이 없도록 여기저기 물을 줘야 합니다.
어허. 이놈이 여기 대장인 것 같은데 지금. 저 방 안에 한 마리 또 죽었어요.
아,
죽어가지고 방 안에서 누워있더라고요.
에이, 새끼요.
아니 좀 크네, 중간 사이즈.
에이, 이거 어떡하냐.
묻어줘야지 뭐 삭가지고 와서. 어어어, 떨어져. 거동이 불편하셔가지고 이게.
이거를
조심하세요. 같이 딸려.
버려가지고.
조심하세요. 같이 딸려 들어가겠어요 이거.
여주에 있는 경기도 직영 여주.
연락이 안 돼. 가족은 연락이 되는데.
가족이 연락이 되니까.
아버지는 되는데 이게 연락이 안 돼.
그럼 그 아버지한테 좀 공격적으로 좀 얘기를 해가지고.
아버지가 90에서 넘었는데 무슨 힘이 있어.
아, 저거 근데 이대로 두면 안 될 것 같은데.
그거 안 됐네. 뭐
예.
아니 그래서
방법이
네.
결론은 이제 그 아버지는 알아서 하는 대로 보내자.
네. 네.
근데 이제 그 이제 견주가 반대를 하는가 봐요. 견주는 이제
안락사만 안 시키면 다 보내겠다는 거야.
당연한 얘기죠, 그거는.
그렇지.
자기가 또 올 때까지만
네.
봐달라고.
물 좀 봐달라고 그런 거.
아, 그럼 언제 온다 이런 얘기는 없어요? 한두 달도 중요한데 지금 새끼들이 계속 태어나고 있으니까 지금 아주 작은 애부터 뭐 중간, 뭐 그 중간 이렇게 막 너무 다양해.
허스키 같은 애들은 5개월만 돼도 커진다고. 우리는 일단 쟤네들은 이제 굶어 죽지 않게 사료 주고 물 주고, 그다음에 차 우리가 이제 여유가 생기면 새끼라든지 입원을 시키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내사바 재정으로 이거 치료를 해줄 수 없어요.
네.
입원하고 뭐하는 돈이 한두 푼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것 같아요.
작은
예.
사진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예.
애만 데리고 갈 수 있는 애. 우리 힘으로 잡을 수 있는 애가 네 마리.
잡혀야 뭘 치료.
작은 애들, 조그만 애들.
지금 가장 심하게 아픈 조그마한 아이라도 우선적으로 데려가서 치료를 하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대표님이 저 작은 아이들 도저히 그대로 두고 갈 수 없다고 하셔가지고 급한 대로 이 아이들이라도 데려가서 치료하려고. 여기 작은 애. 급한 대로 너무 심한 이 새끼 아이들만 지금 데려가서 먼저 치료를 해야 될 것 같다고 하시네요.
예. 네네네.
네. 이거 도저히 눈 감을 수가 없다고 하셔가지고.
네네네네. 우리 강아지들만 먼저 우선적으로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각종 언론사, 매스컴에 제보해 주세요. 그리고 아시는 동물단체에 이건 내사바에서만 이 지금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이건 행복한 삶이 아닙니다. 지옥이에요, 지옥.
저번에 연락해 놓으셨어요?
그 입원시키면 병원에 말해놨어. 입원시켜야지. 그래갖고 약용 창고래 갖고 뭐 가서 목욕시켜주고.
두 마리요.
그리고 얘는 딴 사람 접촉 안 하게 입원장에 들어놔.
분리해야 돼, 분리.
찍으세요. 이거 쓰세요.
이거 써.
네. 너무 불쌍하게 이렇게 둘이서 이렇게.
하나는 여자고 하나는 남자예요.
이름 뭘로 하실 거예요?
진돌이와 진순이 했는데.
진돌이와 진순이? 네, 좋죠.
목욕을 시키고 보니 생각보다 사태가 더 심각해 보입니다.
정신이 바짝 들고.
오, 눈이 지금 땡그레졌어 지금.
아이고.
지금 너무 흥분했어. 잠깐만.
이상해.
야, 예. 잡아야 되겠다.
그러고
깜짝 놀랐어 지금 저거 먹더니. 어디 갔어?
예.
또 줘. <laughs> 어이구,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1개월 좀 넘은 것 같은데.
<gasps> 그렇게 오래요?
1개월이요?
아우.
달달달 떨어져.
응.
아이고.
나 심해.
이거
5m이래. 좀 이제 가려워서 그러잖아.
혹시 다른 데 아픈 데가 없는지 종합검진을 시작합니다.
허스키랑 좀 닮았네. 백호랑 허스키 새끼인가 봐. 진짜 잠깐만, 잠깐만.
음성입니다.
음성.
감사합니다.
파보 코로나 홍역.
홍역.
예.
그러니까 12 정상인데 100일 났어요.
예, 좀 몰라 있죠.
100일.
아.
이게 다 못 먹어서 아마 이렇게 된 거 다 것 같은데.
다 못 먹어. 고기를 못 넣어갖고 처박히는 거예요. 자꾸 쓰러지잖아. 그래서 비늘이 심을 쓰러져.
한 하루 이틀 수액 맞추고.
그럴게요.
예. 잘 먹고 하면 아마 좋아질 건데.
박사님 알아서 해주세요.
그래도 다행이네. 엄청 심한 건 아니라서. 잘 있어. 이 표정이 왜 이래?
치료를 얼마나 잘하시는지 나오시는지.